Light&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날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매 순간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동행해 주시기를, 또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를 흔들어댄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하시고 주님을 향해 더욱더 견고한 신앙의 고백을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기 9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수아기 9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약속하고 3일이 지나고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이웃으로 자기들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을 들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을 나선 지 3일째 되는 날에 기브온 사람들이 사는 여러 도시에 이르렀다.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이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 사람들을 쳐부수지 않았다. 무리의 지도자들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이다. 온 무리가 그 지도자들에게 투덜댔다. 모든 지도자들이 온 무리에게 말했다. 우리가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으므로 이제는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한 일은 이러합니다. 그들을 살려주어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대로 해서 하나님의 노여움을 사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그들에게 말했다. 그들을 살려주도록 합시다. 기브온 사람들은 온 무리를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사람들이 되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대로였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물었다. 무슨 까닭으로 그대들은 우리 가운데 살고 있는데도 우리를 속여 우리에게서 매우 먼데 산다고 말한 것이요. 이제 그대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래서 아무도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종의 일을 그만두지 못할 것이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다. 당신의 종들인 저희가 소식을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셨다지요. 이 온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차지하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뿌리 뽑아 버리라고요. 우리는 당신 때문에 목숨을 잃을까 몹시 두려워서 이런 일을 벌인 것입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 목숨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좋고 옳다고 생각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하십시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렇게 했다. 그는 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서 빼내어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했다. 그날 여호수아가 나무를 패고 물을 기를 사람들을 무리에게 넘겨주었다. 오늘까지 그들은 하나님이 고르시는 곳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위해 일하고 있다. 예, 어저께 우리가 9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았고 오늘 16절부터 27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은 기브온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조약을 맺었다라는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과는 절대로 어떠한 조약도 맺지 말라고 명령하셨었죠. 그런데 그것을 사람들이 아주 소홀하게 생각하고 먼 데서 왔다고 하는 그들의 속임수에 그대로 넘어가서 속아서 결국 그들과 조약을 맺어버렸던 거죠. 그들을 해하지 않겠다, 그들을 멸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조약을 맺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3장에서 34장에서 또 민수기 33장에서 신명기 7장에서 20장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가나안 주민들과 조약을 맺지 말라고 명확하게 제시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사람들이 그들을 속여서 결국 여호수아가 그들과 조약을 맺었던 거죠. 그리고 오늘 16절에 보니까 조약을 맺고 나서 3일이 지나고 난 뒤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이 자기 이웃으로 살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된 것이고, 결국 그들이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사람들을 공격하거나 쳐부술 수가 없었던 거죠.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투덜대기 시작했고, 또 지도자들은 우리가 그렇게 조약 맺었는데 안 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멸할 수 있어? 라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으므로. 자, 생각해 보는 것은 3일 만에 벌써 밝혀졌잖아요. 3일 만에 밝혀졌는데 그렇게 조약을 빨리 맺어버렸던 이유가 뭘까? 조금 더 조사해 보면 됐을 텐데, 그들이 의심스러웠는데, 그들이 아무리 낡은 신발을 신고 있고 말라버린 빵 부스러기를 가지고 있고 옷이 다 헤어졌고 하더라도 이상한데, 이 사람들 이 동네 사는 사람들 같은데? 라고 생각했다면 조금 더 조사해 보자, 그렇게 했어야 마땅한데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들의 말만 믿고 조약을 맺어버렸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기억하지도 않고 신중하게 판단하지도 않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조약을 맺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그 맹세를 어겨서 그들을 죽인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을 어기는 것이 되니까 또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되는 거고, 또 그들을 멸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복 전쟁에 대해서 또 뭔가 과오를 남기게 되는 것이니 이스라엘이 곤경에 빠질 수밖에 없던 거죠. 결국 그들은 그들을 살려주도록 그렇게 결정을 했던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종들처럼 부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에게 왜 이렇게 했냐라고 그렇게 따지고 당신들 저주를 받을 거다. 그 저주가 뭡니까? 계속해서 영원히 하나님의 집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종의 일을 멈추지 못하고 그만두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종으로 살게 될 것이다. 그게 저주긴 저주지만 그들을 멸하지 못하고 계속 같이 있어야 되는데 문제가 그것을 인해서 계속 발생할 것이 뻔한 일인데 기브온 사람들은 불쌍하긴 하지요. 우리가 무서워서 이랬다라는 겁니다. 무서워서 이랬다. 그러니 이제 다 밝혀졌으니 당신이 좋고 옳다고 생각하시는 대로 하라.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살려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잖아요. 돌이킬 수 없었죠. 신중하지 못한 결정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을 만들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종으로 일을 하게 되었고 계속 그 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참 찝찝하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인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버려서 그걸 돌이킬 수 없게 되었다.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기 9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교훈, 또 묵상하면서 적용해야 될 것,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모든 일에 신중해야 한다. 어저께도 계속 이어지는 본문이지만 다시 한번 오늘 정리한다면 그것입니다. 신중해야 한다. 어떤 일이든지 조급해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점검하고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며칠이면 다 드러나게 될 일을 왜 신중하지 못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해버리고 결국 그 결과로 계속 문제거리를 남겨둘 수는 없잖아요. 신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신중하지 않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지금은 잘 된 것 같아 보여도 후에 찾게 되는 허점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을 꼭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결정할 것이 있습니까? 확신이 서기 전까지 신중하게 판단하고 쉽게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신중하게 경청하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가나안 땅의 백성들과 어떤 족속과도 조약을 맺지 말라. 출애굽기에서, 민수기에서, 신명기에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셨던 건데 그것을 신중하게 경청하고 기억해야 되잖아요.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나아갈 길에 빛이 되어 주신다면 그 빛을 가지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야죠. 말씀의 빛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을 비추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 사람들은 우리한테 거짓말을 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심지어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들 앞에서도 나는 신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실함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저들이 거짓으로 하니 나도 거짓으로 싸운다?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본받아 끝까지 신실함을 지켜나가는 하나님 닮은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신실함이 하나님 말씀에 기초하는 신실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